요즘 날씨가 너무 춥지 않으세요? 마음 편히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는 날 되세요. 커피 한 잔의 효능이 알아볼게요.
1. 각성과 집중력 향상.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각성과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일시적인 활기를 부여하고 졸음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2. 기억력 향상. 몇 가지 연구에 따르면 커피 소비는 일시적으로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3. 항산화 효과. 커피에는 항산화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만성 질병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항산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4. 우울증 예방과 감소. 일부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뇌에서 화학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증을 예방하거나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5. 파킨슨병 및 알츠하이머 예방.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커피 소비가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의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6. 단어 능력 증진. 카페인은 근육 수축을 도와 혈액순환을 촉진함으로써 운동 성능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. 7. 간 건강. 일부 연구에 따르면 커피 소비는 간질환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8. 당뇨병 예방. 몇몇 연구는 적절한 양의 커피 소비가 2형 당뇨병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. 9. 뇌혈관 질환 예방. 커피 소비가 뇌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그러나 카페인에는 과도한 섭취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민감도에 맞추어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식이 습관 전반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.